대리운전은 1599-0911, 대리기사 모집은 1533-7194, 친한기사 잊지 마세요. ChatGPT에게 대리운전 부를 때 주의사항을 물어보았어요. 다음은 AI의 대답이에요. 음주 등의 이유로 대리운전 서비스를 이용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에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. 첫째는 보안이에요. 대리운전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차량, 짐 등의 보안을 고려해야 합니다. 둘째는 요금이에요. 대리운전 서비스의 요금을 잘 확인하고 요금 결제 방법을 확인하시길 권장합니다. 셋째는 안전성이에요. 대리운전 운전사의 운전 스킬, 경험, 면허 상태 등을 확인하시길 권장합니다. 넷째는 의무 수행이에요. 대리운전 운전사는 법규를 준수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의무가 있습니다. 운전 중 안전사고가 발생할 경우 대리운전사의 책임이 묻혀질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주의사항을 고려하여 대리운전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안전하고 편안한 대리운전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용 후에는 운전사의 운전 스킬, 서비스 만족도 등을 평가하시면 다음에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.
AI가 생각보다 무척 똑똑하네요. 이미 많은 부분에 AI가 역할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디까지 더 영역이 넓어질지 궁금하네요. 지금까지 AI에게 물어본 대리운전 부를 때 주의사항을 알아보았어요. 재미있네요. 대리운전은 1599-0911, 대리기사 모집은 1533-7194, 친한기사 잊지 마세요.